보통 성탄 인사 이렇게 하죠. 메리 크리스마스. 또 독일어로는 네, Frohe Weihnachten 이렇게 인사하는데요. 혹시 어, 스페인어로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네, Feliz Navidad. 그럼 혹시 프랑스어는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Joyeux Noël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해요. 네, 모두 다 여러분 기쁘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왜 성탄 인사에는 기쁘다는 말이 들어가 있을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가 기다리던 온 세상을 구원하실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은 정말 기쁜 소식이죠. 그런데 이렇게 모두가 기뻐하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 정말 실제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도 정말 모두가 오늘날처럼 기뻐했을까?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우리 어린이부만 한번 대답해 봅시다. 네, 예수님의 엄마 이름이 뭐죠? 예수님의 엄마 이름이? 네, 마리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빠는? 네, 좋습니다. 요셉. 좋아요. 네, 요셉과 마리아가 뭐 오늘날로 얘기하면 안멜둥 하려고 네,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네. 베들레헴에 갔는데 마리아의 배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아기를 낳을 때가 됐기 때문에. 근데 좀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장 칠 절을 보니까 끝에 보니까요, 방이 없었어요. 아기를 낳을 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양과 염소들이 잠자고 밥을 먹는 양과 염소들의 방에서 아기를 낳게 된 거예요. 여기를 오늘 이 말씀에 보면 구유라고 되어 있는데요. 구유가 뭔지 혹시 알아요? 구유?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구유. 음, 쉽게 얘기하면 어, 동물들의 어, 밥그릇 같은 거예요. 그런 건데, 자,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예수님이 탄생한 구유하면 이런 걸 생각해요. 우리가 보통 말구유라고도 하는데요. 그런데 어, 당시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베들레헴에는 말을 키우지 않았다고 해요. 네. 왜냐하면 당시의 말은 굉장히 비싼 동물이었어요. 오늘날로 따지면 막 뭐 굳이 비어 람보르기니 막 이런 자동차와 같이 네, 굉장히 비싼 동물이었고, 또 당시의 말은 군인들이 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로마 군부대가 있는 곳에만 말이 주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에 있던 구유는 말구유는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도 양이나 염소의 밥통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도 양과 염소가 지냈던 곳은 이런 데 비슷한 네, 곳이었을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연구유라고 하는데요.
막 지푸라기, 그 다음에 동물들이 화장실이 따로 없잖아요. 동물은 거기에 막 자기 대소변도 막 다 누고 그걸 먹고 하는 그런 굉장히 냄새나고 지저분한 곳이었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예수님이 막상 방이 없어서 여기에서 태어나긴 했는데 예수님을 둘 곳이 없어서 그냥 이런 자연구 지푸라기 맺고 있는 곳에 그 아기를 싸서 놓아둔 게 바로 이 이 장 칠 절의 말씀이에요. 온 세상이 기뻐하는 예수님이 태어난 모습은 이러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저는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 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만약 처음부터 좀 초라한 모습이 아니라 처음에는 좀 멋지고 화려한 모습으로 태어나셨다면 어떠했을까? 예수님이 태어난 집이 되게 막 부자이고요. 그리고 되게 힘 있는 집에 아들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멋있고 굉장히 잘 자라다가 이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로서 일을 시작할 때 그때 그걸 포기하는 거예요. 그걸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고난받고 힘들게 막 살아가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는 시나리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그랬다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감동하지 않았을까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까? 우리가 잘 아는 기독교 역사의 성인 중에서 이런 비슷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바로 성 프란체스코라는 사람이요. 이 성 프란체스코는 금수저로 태어났어요. 집에 재산이, 돈이 엄청 많았어요. 부모님이 그걸 다 이 성 프란체스코한테 물려주었는데 이 프란체스코는 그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요, 가난한 사람한테 다 나눠줬어요. 그리고 자기는 수도사의 길을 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면 우리가 되게 아, 참 존경스럽다 이런 생각 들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나는 절대로 그렇게 못할 텐데 저 사람 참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좀 멋있게 와서 포기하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더 많이 감동하지 않았을까? 근데 예수님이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그 이유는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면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밤에 베들레헴 그 동네 들판에 목자들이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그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이 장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 마라, 보아라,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다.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에게 주는 증거다. 네. 천사의 첫 마디가 뭐냐면 모든 백성을 위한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소식일 거예요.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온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일 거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온 세상 사람들을 구출할 수 있는, 구원할 수 있는 그런 구원자가 태어난다는 소식이라면 이 소식을 들어야 할 사람은, 가장 먼저 들어야 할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어야 하잖아요. 그 중요한 소식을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지요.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일이 다시 생기면 안 되지만 만약에 이 지구상에 이 코로나 팬데믹 같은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병이 전 세계에 퍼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죽는 그런 병이라고 한번 생각해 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보시고 너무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래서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를 어디에 막 숨겨놓으신 거예요. 왜 숨겨두셨냐면 나쁜 사람들이 그걸 먼저 막 가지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그걸 숨겨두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치료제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이 중요한 소식을 딱 한 사람에게만 알려주기로 결정하셨어요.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네, 우리 어린이부에 있는 요한이에게 그 소식을 알려주기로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요한이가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그 치료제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주소를 알려주셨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요한이에게 그 치료제가 어디 있는지 이 중요한 소식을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인 문재용 목사님에게 알려주라고 얘기한 거예요. 네. 잠에서 깬 우리 요한이의 마음은 어떨까요? 온 세상을, 모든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어딘지 알고 있는 이 중요한 소식, 왜 이런 중요한 인물을 왜 저런 아이에게 하나님은 알려주셨을까? 오늘 본문에서요, 이 목자들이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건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자격 들을 만한 큰 이 소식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 목자들은 아니었어요. 예수님 시대 목자라는 직업은요, 사람들이 다 하기 싫어하는 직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목자를 하다 보면 사나운 맹수를 만나서 죽을 수도 있고요. 또 양들에게 풀을 먹이려면 집을 한동안 오랫동안 떠나서 밖에서 잠도 자야 하는 그런 직업이었어요. 그래서 모두가 목자들을 다 하기 싫어했어요. 그래, 그래 상황인데, 그러면 여러분 누가 목자를 하겠습니까? 다 하기 싫어하는데 그 목자를 하는 사람은 목자가 아니면 먹고 살 방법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가난하고 정말 못 배우고 정말 약한 그런 사람들.
그러다 보니 목자라고 하면 저는 직업이 목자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무시하는 그런 시대의 목자들이었어요. 아무도 목자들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천사들은 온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가 태어났다는 이 소식을 목자라는 이런 사람들에게 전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런 목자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바로 구세주 예수님이 가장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A라는 사람은 인기도 많아요. 사람들이 막 좋아해줘요. 네. 먼저 만나자. 아까 뭐 영상에도 나왔는데 사귀자 그러면 그 거절 안 당하고 사귀자 그러면 어, 너무 좋아요 막 이런 사람이에요. 네. 디엠도 막 많이 받고요. 네. 인스타 올리면 그러면 막 좋아요 삼만 개 막 이런 거 올라오는 사람. 인기는 A. 그 다음에 또 B라는 사람이 있어요. B는 인기가 없어요. 누구에게 먼저 연락도 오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요. 인스타에 사진 올려도 반응이 별로 없어요. 자, 이 A라는 사람과 B 두 사람이 있는데 C가 나타나서 나 너랑 친구하고 싶어 A와 B에게 얘기한다면 여러분 누가 더 기뻐할까요? 다양한 상황이 있겠지만 아마도 A보다는 B가 훨씬 기뻐할 거예요. 예수님은요, 가난하고 약하고 힘이 없고 인기가 없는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사람들이 별로 좋아해 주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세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니면 사랑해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낮은 모습으로 오셨고, 예수님은 가장 인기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이 태어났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 소식 들은 목자들은요, 당황스러웠어요. 그림을 하나 보면 여러분 유명한 렘브란트라는 화가 아시죠? 렘브란트라는 화가가 동판으로 그린 그림이에요. 저 왼쪽 위에를 보면은 어, 이 손을 들고 있는 이 천사와 그 뒤에 무리들이 보이죠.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는 보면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너무 막 당황해하고 놀라하는 목자들의 모습이 보여요. 아마 이 목자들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야, 지금 천사가 우리한테 나타난 게 맞아? 이거 실화야? 정말 천사가 말한 말을 믿을 수 있을까? 믿을 수 없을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 말을 아마도 나눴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네.
여러분, 이, 이 방금 얘기했던 이 말씀 구절은 우리가 찬양 가사에도 많이 나오고 우리 청년 찬양 가사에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이 가사는 조금 표절한 거예요. 천사가 뭘 표절했냐면 당시 사람들이 로마 황제한테 바치던 노래 가사를 좀 표절한 거예요. 로마 제국이 통치하던 당시에 황제의 아들이 태어나면 그 황제의 아들이 태어날 때가 되면 황궁에 가가지고요, 시인이나 노래하는 사람들이 가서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황제가 다스리는 이 땅의 평화와 축복을, 이런 노래를 막 불렀어요. 그런데 지금 하늘 합창단이 이 노래 가사를 살짝 바꿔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노래로 부르는 거예요. 이 노래는 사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로마 황제가 주는 평화는 가짜다. 그거는 힘과 폭력으로 만들어낸 평화이지만 아기 예수님이 가져다 줄 평화는 그것과 다르다는 거예요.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위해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참 평화의 왕이라고 찬양하고 있어요. 이 얘기를 들은 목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이 떠나서 하늘로 가니까 목자들이 서로 말했어요. 우리 베들레헴에 한번 가볼까? 개역개정에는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장 십오 절 개역개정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어요. 여러분, 목자들은 천사들의 말을 무시했을 수도 있어요. 왜 이런 얘기를 우리한테 할까? 그냥 우리가 잘못 본 거 아닐까? 우리 같은 사람한테 무슨 이런 얘기를 해주겠어? 우리가 헛것 보았나 보다. 그냥 잠이나 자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목자들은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십육 절을 보니까요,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았어요. 일단 이들은 빨리 갔고요. 여기 보니까 아기를 찾았다고 하는데 찾아서라는 이 헬라어가 무슨 뜻이냐면 샅샅이 찾다, 반복해서 찾다, 발견을 못했을 때 또 계속 찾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기를 찾기 위해서요, 이 집 저 집 문을 막 두드린 거예요, 목자들이. 그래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니까 발견했어요. 마리아와 요셉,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았습니다. 목자들은 확인을 하고 이 아이에 대하여 자기들이 들은 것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여러분, 목자들이 천사들이 나타나서 해준 말, 그 말이 진짜라는 것을 확인한 것은 자기들이 두 눈으로 직접 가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목자들은 큰 위로를 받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자들이 천사들에게 들었듯 우리는 매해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 이 스토리를 들어요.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이 목자들이 보여준 태도입니다. 가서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매해 듣는 이 이야기가 여러분 나를 위한 이야기, 정말 우리를 위한 이야기가 되려면 그 자리에 가서 이거를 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목자들이 직접 가서 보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태어난 소식은 그냥 소문이 되었을 거예요. 야, 태어났대. 그런데 직접 가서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라고 말했을 때는 뭡니까? 소문이 아니라 진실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온 계신 여러분, 매해 크리스마스 때마다 우리가 예배하고 이 소식을 나누지만 여러분도 우리 모두 다 목자와 같이 직접 보고 맛보고 경험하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음을 그냥 소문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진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진짜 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위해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를 보고자 하는 사람은 결국 그분을 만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에게 그들을 위해 오셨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볼품없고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그 기쁜 소식을 가난하고 무시당하고 약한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다 보면요, 목자 같은 자라면, 그런 심정으로 살고 있다면 예수님은 바로 당신을 위해 오셨어요. 지금 저 팔레스타인 땅, 예수님이 오셨던 팔레스타인 땅에 여러분 정말 신음과 애통함이 가득한 그 자리, 그 자리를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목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소식, 그리스도의 탄생을 여러분 목자들의 고백과 같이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기쁜 소식을 나를 위한 것으로 받아들입시다. 그리고 여러분 깨달읍시다. 아, 예수가 정말 나 같은 사람 위해 이 땅에 오셨구나. 그리고 마음에 우러나오는 이 진실로 말미암아 마음에 우러나오는 그 기쁨을 담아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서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로 보면서 한번 이 고백을 합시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복된 성탄 되십시오. 우리 함께.